저는 브리즈번으로 이사를 했고요. 세 번째 이사죠. 케언즈, 그리고 카불처, 그리고 브리즈번. 일단 위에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왔네요. 카불처에서 저랑 같은 방을 썼던 제 룸메이트였던 동갑 친구가 있었어요. 그 친구랑 같이 이동을 했습니다. 발품 팔았죠, 물론. 카불처에 있으면서 방을 계속 알아보기 위해서 브리즈번까지 왔다 갔다 하고 이 집 저 집 다 가보고, 어떤 집은 inspection 잡혔는데 저희 갔어요. 갔는데 그 사이에 미리 연락을 주지도 않고 집 앞에 도착을 했더니 방금 방 나갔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가 연락을 했었거든요, 그 전에. 안 받는 거예요. 안 받고 있다가 저희가 도착을 하니까 집 앞에 무슨 차가 한 대가 있었고 여자 한 분이 나오는데 그 집주인이 그 오지 여자애랑 뭐 기분 좋게 밝은 얼굴로 막 인사를 하면서 잘 가 이렇게 해요. 그러다가 저희를 보고 약간 살짝 당황하더라고요. 우리 집 보러 왔는데 미안한데 방금 나갔어 이렇게 하더라고요. 너무 어이가 없는 거예요. 미리 말을 해주던지. 그러니까 진짜 약은 게 혹시 이제 다른 저희 말고도 물론 많은 이제 inspection 하고 싶은 사람들 후보를 받았겠죠. 근데 안 나갈 수도 있으니까 저희를 킵해놨던 거예요. 그리고 또 한 집은 집 앞에 도착했어 했는데 연락도 안 되고, 그 집은 뭐 결과가 어떻게 됐다, 미안해, 방 나갔어 이런 말도 없었어요. 그러니까 방 구하는 것도 너무 힘들었는데, 그러다가 이제 모닝사이드 쪽에 한국인 분이 하시는 집이 있었어요. 방이 하나가 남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집을 이제 알아봤던 사이트가 플랫메이트예요. 플랫메이트 통해서 여기저기 다 알아봤죠. 또 금액도 정말 카불처에 살았던 것보다 좀 더 세고 더 싼 곳도 있었지만은 정말 엄청 허름한 집이었고, 그래서 이제 그 모닝사이드에서 방 계약을 했어요. 이제 resume를 돌려야 할 때가 온 거예요. 예전에 케언즈에서 그렇게 backpacker에 있으면서 했던 거는 맛보기였고, <laughs> resume를 막 작성을 해요. 이렇게 커버 레터도 쓰고 한국 이력서와 좀 다르게 쓰더라고요. 전 다른 분들보다 호주 올 때 준비를 많이 못하고 왔던 것 같아요. 제가 한국에 있을 때부터 좀 더 관심을 갖고 resume를 어떻게 써야 하는지 철저하게 준비를 했었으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더 수월했을 건데, 저는 그때 영어 회화 카페에 완전 빠져가지고 <laughs> 다른 건 눈에 딱히 안 들어왔거든요. 생각도 많이 안 했었고 뭐 되겠지 이런 생각이었기 때문에. 아무튼 그렇게 city 생활을 시작하면서 resume 작성을 해서 진짜 50군데 넘게 돌린 것 같아요. 집 근처에도 가보고 city도 가보고 울룽가바랑 다 가봤었어요. 하루 스시집에 trial을 갔어요. 근데 시작부터 너무 기분이 나쁘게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, 이것도 못해요? 이런 식으로. 한국인분은 없었어요. trial을 해보래요. 저는 이제 cashier로 온 게 아니라 서빙 이런 쪽으로 온 거였는데 이제 roll maker나 판매도 같이 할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알겠다. 안 해봤지만 try 해보겠다. 그래서 근데 바로 주문을 받게 하는 거예요, 저한테. 손님이 왔어요. 그래서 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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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 했는데 제가 못 알아들었어요. 하니까 옆에서 저 그때 봐주시던 분이 한숨을 푹 쉬면서 아, 제가 할게요. 이런 식으로 막 하고, 제가 저 스시 거의 안 사 먹었던 것 같아요. 그 일 하기 전에도. 그래서 이 메뉴가 뭔지 멘붕이 온 거죠, 완전. 일하면서 만난 사람들이 아니라 손님들이다 보니까 말 엄청 빠르잖아요. 본인들 바쁘니까 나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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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 근데 이거는 이거 빼고 주고, 이거는 뭐 오이 빼고 주고, 이거는 새우 빼고 주고 이렇게 말하는 거 제가 캐치를 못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걸로 약간 좀 엄청 면박을 주더라고요. 일단 계속 참았어요. 참고 나는 일단 job이 <laughs> 필요하니까, 제가 을이니까 알겠어 하고 하는데 안 되겠다. <laughs> 그래서 1시간 만에 미안한데 나 trial 그만둘게. 그러니까 걔네도 알았어 잘 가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뭐 지원자들이 많으니까 너 하나 간다 해서 아쉬울 거 없어 이런 거겠죠. Seafood market에도 resume를 돌렸었고, 이렇게 하다가 제 첫 city job이 된 게 손세차였어요. 네, 손세차. 정말 유럽 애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뭐 독일에서도 오고 브라질도 있고 남미나 유럽에서 애들이 많이 왔는데 한국인분들이 몇 분 계셨어요. 근데 그 세차장에 한국인 슈퍼바이저 분도 계셨고 분위기도 좋았는데, 제가 이제 막 들어온 신입이다 보니까 shift를 많이 안 주는 거예요. 제가 고정적으로 지출해야 될 게 방값이랑 뭐 식비, 교통비 이런 게 있잖아요. 근데 교통비도 아까워서 그때는 30분 왕복 1시간 넘게 걸어 다녔어요, 매일매일. 근데 shift를 안 주니까 심할 때는 어느 정도였냐면 한 주에 벌었던 게 300불이 안 됐어요. 200 몇 불이었던 것 같은데 200 몇십 불 정도. 그래서 얘기를 했죠. shift를 좀 더 달라. 아니 먹고는 살아야 하니까. Two job을 하기에는 애매했던 게, 이 shift를 월요일에는 2시간, 화요일도 3시간 이렇게 정해진 게 아니라 비가 많이 오면 손님이 없을 거야. 그러면 신입 애들은 다 집에 보내요. 날씨가 좋아. 그런데 차가 또 많이 안 와. 손님이 안 와. 그러면 그래도 신입을 보내요. 그러니까 날씨는 예측은 할 수 있지만 장담은 못하고. 그러니까 날씨가 좋거나 이런 날에는 괜찮은데 그게 아닌 날에는 shift를 안 주는 거예요. 이게 너무 유동적인 거죠. 그러니까 two job을 하려 해도 시간대를 못 맞추는 거예요. 제가 만약 그때 당시 청소 job을 알았으면 했었을지도 모르겠는데 그때는 청소 job을 또 몰랐었고 주변에 하는 사람도 없어서 가지고 저는 그때도 카톡을 활용 못했어요. 멍청하게.
그때 만약에 카톡을 활용했었으면 좀 더 쉬웠을까요? 진짜 쉬웠겠죠? 아무튼 그 잡을 구하고 이제 한국인분들 만나면서 농장을 벗어나서 시티에서 한국인분들 만나면서 정보를 알게 된 거예요. 단톡방 이런 데가 있다, 한번 활용해봐라, 알아봐라 라고 하길래 이제 들어가게 된 거예요. 그렇게 해서 단톡방을 활용하게 됐고, 한 오픈방이 있었는데 거기서 친구를 하나 만나는데 동갑이었고 이제 몇 번 다 같이 만나서 이 친구가 그때 시티 생활을 접고 김피라는 곳으로 이사를 가게 돼요. 잡을 구해서. 근데 그 친구도 여러 군데 엄청 이력서를 많이 넣었었어요. 정말 엄청 꼼꼼한 성격이거든요. 다 알아보고 뭐 교통편, 뭐 일을 어떻게 하는지, 여기는 환경이 어떤지 다 알아보고 가는 스타일이에요. 무슨 일을 하는데 하니까 공장에 간다고 하더라고요. 그때 이제 소공장에 대한 정보를 알았어요. 모닝사이드에 살면서 그 샐러드 공장도 있고 케이크 공장도 있는데, 그때 제가 케이크 공장을 너무 가고 싶어서 resume를 한 5번까지 넣었던 것 같은데 연락이 안 오더라고요. 이렇게 6개의 직업을 끝으로 <clears throat> 브리즈번까지 생활이 끝납니다. 그리고 저는 이제 김피로 이동을 하는데요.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김피에서 어떤 일을 했는지 소개를 해드릴게요. 네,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봬요.